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란츠 리버파크 임의공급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25년도 1월 13일 월요일부터 14일 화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월 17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월 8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4년도 7월 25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1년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24년도 8월 16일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5년도 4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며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서울 강동구 성내동 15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7층, 지상 최고 42층으로 총 2개 동 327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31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9 A타입 15층에서 29층을 보면 분양가 14억 5천만원, 확장비 2,090만원, 총 분양가 14억 7,090만원에 나왔습니다. 59 B타입 15층에서 29층은 14억 7,100만원, 분양 금액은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확장비 2,090만원, 총 분양가 14억 9,190만원. 84 A타입 15층에서 29층은 분양가 19억 4,900, 확장비 2,290, 총 분양가 19억 7,190만원에 나왔습니다. 84 B타입 15층에서 23층은 분양가 18억 7,200, 확장비 2,290, 총 분양가 18억 9,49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